다들 배고프지 않아? 점심때도 됐는데.
어, 난 배고파.
전 괜찮습니다, 공주님.
나도 괜찮아, 공주님.
그래?
다들 배가 안 고프다니까 점심은 좀 이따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어, 난
그래, 점심은 이따 하자.
그럴까나? 그럼 나 방에 있을 테니까 배고프면 언제든 얘기해.
뭐야, 난 다들 정말 배 안 고픈 거야? 난 오늘 늦잠 자서 아침도 못 먹었단 말이야.
너 앞으로 공주님이 웃으며 배고프냐고 물어보면 절대 안 고프다고 해. 알았어?
뭐? 왜?
그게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도 뭐합니다만 공주님이 배고프지 않냐는 질문을 하셨다는 건 배가 고프다면 자기가 요리를 만들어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제피가 요리도 해?
네, 물론 하시기야 합니다. 하지만
야, 칠리 소스를 뿌린 소금 애플파이에선 어떤 맛이 날 것 같냐? 상상이 잘 안 간다면 초콜릿과 후추를 듬뿍 뿌려 양념한 치킨도 있어. 믿기지 않겠지만 실존하는 요리야. 한 입만 먹어도 생지옥이 뭔지 알게 되지.
뭐야, 그게. 사람이 먹을 거야?
공주님이 지금껏 만든 희대의 역작이야.
농담이지?
미각이 둔한 아르고도 다 먹지 못한 요리였습니다.
아이, 저기 생각해 봤는데 다들 배가 안 고프다 그랬지만 요리야 미리 만들어두면 되니까. 게다가 주토는 배가 고프다 그랬고.
제피!
어?
저기,
왜?
나랑 같이 아바젯이나 돌아보지 않을래?
어? 갑자기 왜? 주토 너 배고프다 그랬잖아. 식사 안 해도 괜찮아?
아니, <laughs> 그게 말이지. 갑자기 시장기가 싹 가셨거든. 그래서 운동할 겸 아바젯 거리나 돌아볼까 하는데 혼자 다니면 아무래도 영 심심하잖아. 같이 가자.
그것도 좋겠네. 같이 갈게.
다녀오십시오, 공주님.
응, 갔다 올게.
아, 저 촌뜨기도 의외로 쓸모가 있었네. 다시 봐야겠는걸.
칭찬해주고 싶을 만큼 뛰어난 임기응변입니다.
점심때라 그런지 사람들이 바글바글하네.
근데 주토, 정말 배 안 고파? 아침도 안 먹었잖아. 지금까지 계속 굶은 거 아니야?
어? 어! 신기하게도 배가 하나도 안 고프네.
그래.
그나저나 요리는 언제 배웠어? 루한테 들었어. 공주님인데 요리도 하다니 의외야.
아바젯에 와서 배운 거야. <laughs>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요리 같은 건 할 줄도 몰랐어.
몇 년 전이면 벨포트에 있었을 때?
그때만 해도 이런 날이 올 줄은 상상도 못했어. 늘 바깥 세상을 동경하고 있었어. 그땐 왕성에서만 지내야 했으니까.
루는 옛날부터 네 호의였다던데 루하고는 언제 만난 거야?
아, 9살 때 처음 루를 만났지. 그때 루는 참 귀여웠어. <laughs> 그때 루는 내 부탁이라면 뭐든 들어주려 했었어. 말도 안 되는 부탁이었는데. <laughs>
어, 의외네. 루가 그럴 때도 있었단 말이야. 지금 루는 너한테까지도 잔소리를 하잖아.
그게 다 옛날에 내가 지은 죄가 많아서 그래.
죄라니? 뭔데?
그게 좀 부끄러운데 말이야.
진짜? 진짜 공주님이 그랬단 말이야? 뭔가 상상이 안 가는데.
네, 공주님의 악명은 왕성 내에 널리 퍼져 있었죠. 베를리네트 왕가가 생긴 이래 최악의 말괄량이란 얘기까지 나왔으니까요. 선왕 폐하께서 아끼시던 도자기를 깨뜨리신 뒤 하녀들이 그랬다고 일러바치시고 바퀴벌레와 지렁이를 잡아다 귀부인들의 드레스 속에 숨겨놓고 시치미 떼시질 않나.
<laughs> 최고네. 지금도 공주님이 그런 성격이면 진짜 재밌을 텐데.
그런 끔찍한 농담은 자제해 주시죠. 불꽃놀이를 한다고 별궁에다 불을 지르신 적도 있고 하늘을 날겠다고 나무에 올라갔다 떨어져 다리가 부러지신 적도 있죠. 그런 공주님 뒤를 쫓아다니면서 사건을 수습하는 게 제 몫이었습니다. 제가 잔소리쟁이가 된 것도 알고 보면 다 공주님이랑 지냈기 때문입니다. 이건 정말 무리한 소리일지도 모르지만 그땐 공주가 아니라 솔직히 원수란 생각마저 들 정도였죠.
그래도 뭐 지금은 바람직하게 성장해서 천만 다행이네.
그렇죠. 계기만 있으면 사람은 변하게 마련이니까요.
계기라니? 무슨 일이 있었어?
공주님 성격이 그러다 보니 한 번은 왕성을 빠져나가시려고 한 적이 있었죠. 당시 여왕이셨던 이블린님도 공주님의 장난기에 골머리를 썩고 계셨습니다.
그래. 그럼 왕성을 빠져나가서 무슨 일이 생겼던 거야?
과연 루가 깐깐해진 게 다 이유가 있었구나.
그렇지. 루한텐 정말 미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그래서 결국 둘이 왕성을 빠져나간 거야?
루는 안절부절 못하면서도 결국 내가 억지를 부리니까 도와주고 말았지. 그래서 우린 정말 운 좋게 궁 밖으로 나가는데 성공했어.
지금 루 같았으면 절대 안 된다 그랬을 텐데.
<laughs> 그렇겠지. 하지만 그 시절 나한테 바깥 세상은 꿈의 세계였거든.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를 활보하고 시장에선 본 적도 없는 신기한 물건들을 팔고 <laughs> 정말 재밌었어. 우리 둘 다 이것저것 구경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었지. 돌이켜보면 루한텐 미안하고 고마운 일들 뿐이야. 언제나 내게 큰 의지가 되어줬으니까. 그리고 그날도 루가 없었다면 아마 난 무사하지 못했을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뭔가 일이 터졌던 거야?
세상 물정 모르는 여자애가 화려한 옷을 입고 시장을 돌아다니고 있었으니 눈에 띌 수밖에 없겠지.
아, 사람들 시선을 끌었구나.
결국 시장을 어슬렁대던 불랑당들한테 쫓기게 됐지. 그리고 그때 루가 날 지키려다 많이 다쳤어. 그런데도 난 겁에 질려서 도중에 루를 버리고 도망쳤어.
제피.
최악이지? 루는 날 위해 혼자서 불랑당들한테 맞섰는데 정작 난 무서워서 도망쳐버리긴 하고. 그날 루를 두고 가버린 걸 난 평생 후회할 거야. 왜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한 건지.
하지만 어쩔 수 없었잖아. 넌 고작 9살이었는데.
그렇게 따지면 루는 나보다 더 어렸는걸. 아무리 무섭다고 해도 그렇게 두고 가선 안 되는 거였는데. 그때 입은 부상 때문에 루는 한동안 침대에 누워 있어야만 했어. 눈을 뜨지 않는 루를 보면서 많이 후회했어. 그리고 나 자신한테 맹세했지. 다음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루를 두고 가지 않겠다고.
그랬구나.
그러고 보니 예전에 벨포트에서 엘가를 쓰러뜨렸었지. 엘가랑 싸우게 된 게 루를 구하기 위해서였다고 들었어. 루가 널 지키려다 위험에 처했다면서?
알고 있었구나.
넌 결국 그 맹세를 지킨 거야.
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루의 도움을 받고 있는 걸. 루에 비하면 난 아직 멀었어.
뭐, 공주님도 그땐 어렸으니까 도망칠 수밖에 없었겠지. 그래도 너 그 나이에 참 대단하다. 공주님을 지키려고 깡패들과 싸우다니. 왜 그래?
사실 전 다치지 않았습니다.
뭐?
이건 공주님께는 절대 비밀인데 연기였습니다. 그날 쫓아온 불안당들은 공주님 버릇을 고쳐야겠다는 생각에 이블린님이 고용한 사람들이었죠. 그런 일을 겪으면 공주님도 조금은 정신을 차리실 거란 생각에 확실히 효과는 있었습니다.
뭐야? 공주님은 네가 죽을까봐 몇 날 며칠을 펑펑 울었다며. 근데 넌 연기를 했단 말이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물론 공주님껜 면목이 없습니다. 하지만 덕분에 공주님은 그때부터 의젓해지시기 시작하셨으니까요.
이야, 이거 공주님이 알면 완전 배신감에 쇼크 먹겠는데.
그러니 절대로 공주님께는 비밀입니다. 만약 말하면 공주님의 최신 요리를 먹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겁니다.
으아! 제발 그것만은 피해줘. 근데 말이지, 그놈이 정말 공주님을 구했던 거야? 믿을 수 없어. 뭐 이중인격자 같은 놈이긴 하지만.
글쎄요. 하지만 그땐 모두한테 좋은 사람으로 통했습니다.
저도 그를 존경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런 녀석을 존경해? 말도 안 돼!
물론 지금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는 그날 내가 불한당들과 짜고서 연기했다는 걸 몰랐습니다. 급하게 달려와 단숨에 그들을 쓰러뜨렸습니다. 불쌍하게 됐죠. 다 연기였는데. 진심으로 절 걱정해주는 것 같아 사실은 꽤 놀랐습니다. 어쩌면 연기였을지도 모르지만요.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러운 일이지만 난 슈엔자이트 앞에서 그만 엉엉 울어버렸지. 루를 구해달라면서. 필사적이었어. 그래서 그가 내 부탁을 받고서 루를 구해줬던 거야.
슈엔자이트가?
신기하지? 하지만 그땐 슈엔자이트가 내 아버지였음 했어. 진심으로 말이야. 남는 시간에 늘 나와 놀아주고 어린애의 투정인 내 얘기를 진지하게 들어줬지. 진심으로 그를 믿고 따랐는데 어머니를 돌아가시게 만들 거라곤.
제피.
슈엔자이트는 날 유폐시켰을 때 말했어. 자신은 자신만의 정의를 위해 싸운다고. 하지만 센티넬로 사람들을 학살하는데 대체 무슨 정의가 있는 걸까? 지금도 가끔 그가 인자하게 웃던 얼굴을 떠올리게 되면 그의 진심은 대체 뭐였을까? 뭘 생각하고 있는 걸까? 궁금할 때가 있어.
언젠간 알게 될 날이 오겠지.
그래.
이제 슬슬 돌아갈까? 배도 고프고 한데.
아, 배고파?
어? 어? 아, 아니야! 아, 생각해보니까 별로 배가 고픈 거는 또... 아, 가는 길에 밖에서 사 먹는 건 어떨까?
아니야, 괜찮아. 요리 준비는 어제 이미 다 해뒀거든. 가서 조리만 하면 돼. 얼마 안 걸릴 거야.
아니, 그게 저...
뭐해? 빨리 숙소로 가자.
어? 음...
주토,
어?
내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 이상한 얘기만 한 것 같아서 미안해.
뭘. 네 얘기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았어.
고마워.
너 어떻게 거기서 배고프단 소리를 할 수가 있냐? 젠장, 아까 했던 말 취소야. 역시 넌 엄청 둔해 빠졌어.
어쩔 수 없었어. 배가 고파서 무심코 그런 말이 나왔단 말이야.
이제 큰일이군요.
난 몰라.
기다렸지? 특제 연어 스테이크야.
특제?
겨자와 꿀을 듬뿍 넣고, 아, 맛있을 것 같아서 생크림도 좀 넣고, 소금이랑 토마토 소스도 넣어봤어. 맛있겠지?
음.
다들 어서 먹어.
저기...
전 배가 별로 안 고픕니다, 공주님.
나도 주토 녀석이 배고프다니까 혼자 다 먹을 거야.
그래? 그럼 맛있게 먹어, 주토. 산책도 했으니 입맛도 좀 돌지? 잔뜩 만든 보람이 있네. <laughs> 남기지 말고 꼭 다 먹어야 돼.
잘 먹겠습니다.